전 친구들이나 지인들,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다정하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요. 이상하게 남편에게만 감정 조절이 안 됩니다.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남편에게 쌍욕을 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. 김창옥 선생님, 저 빠따 좀 때려주세요.
어?
라고 셀프 빠따를. 이거 스스로를 좀 고발을 <laughs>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일단 네, 만나봐야죠.
네, 어디에 계신지 한번 만나볼게요. 어디 계십니까?
오.
빠따를 직접 맞고 싶으신 건가요?
네.
아니면 좀 맞아서 정신을 차리고 싶으신 건지.
둘 다죠? 혹시 내가 언제 깡패처럼 좀 느껴지시나요?
근데 저는 친구한테도 막말을 해본 적이 거의 없고요.
아.
아.
그리고 이제 제가 동네에서 일을 해서 어르신들이 많이 오는데 뭐 손녀 얘기, 뭐 집에서 있었던 일을 그런 거 다 들어드리고 또 손님들한테도 아 진짜 상냥하다, 친절하다 그런 말을 많이 들어요. 그러다가 이제 집에 오면은 약간 좀 걸걸해지는 것 같아요.
그 목소리가 바뀌어요? 밖에서랑 집에서랑?
네. 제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분노를 해가지고
그라데이션? 그거는 뭐예요?
이런 거죠. 내가 그 얘기 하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어! 약간
아, 그렇게 하는 거예요?
점점 크게.
제일 막 화를 많이 낼 때는 욕을 하기도 하고.
욕?
예.
근데 여기
어떤 욕을 어떻게 하시나요?
아니, 왜 이렇게,
아, 그거 안 돼요.
네, 아, 안 돼요? <laughs> 안 되는 거예요?
아니, 근데 표정이, 아니, 얼굴이 되게,
되게 약간 정말 무섭다.
아, 원래는 웃상이에요. 원래는 이렇게 저 잘 웃는데.
아, 웃으면서 라고 하면 더 무섭잖아요. 아.
무서워, 무서워. 그 다음에 일 끝나면 남편이 저를 거의 매일 데리러 와요.
오, 되게 좋은데요?
직장으로.
되게 좋은 남편인데 차만 타면 제가 변하는 거예요.
네.
아, 진짜 개피곤하다 막 이러면서 이제 뭔가
네.
아.
남편이 운전 느리게 하면 아, 빨리 좀 가자 막 그렇게 짜증을 내거나 가야 되는데 집에 아직도 안 왔냐고.
아직도 안 오고 어디서 뭐 하는 거야! 그라데이션으로.
맞아요. 약간 그리고 기분이 잘 안 풀려요. 전 제가 풀려야 되는 성격이라서 진짜 화가 잘 안 식어서. 근데 약간 스킨십을 하려고 해요. 손을 잡아주려고 한다거나. 근데 저는 말로 풀었으면 좋겠거든요.
네네.
이제 이 상황이 해결이 안 됐는데 괜히 안아주려고 한다거나.
아, 뭔지 알겠다.
손을 잡으려고 막 하면 하지 말라고! 약간 이렇게 되거나 냅두라고! 막 이제. <laughs>
하지 말라고, 이 새끼야.
아, 근데 너무 공감되는 게 저도 약간 지금 남자친구가 제 남자친구랑 지금 성향이 되게 비슷해요.
네.
이미 화가 나 있는데 나는 안 풀렸는데 그냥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애교로 막 무마시키려고.
네.
아니, 그냥 풀어, 풀어.
그러면 더 화가 나요.
근데 드라마에서는 막 이렇게 꼭 안아주면 다 풀리고 그러지 않나요?
그건 차은우가 안아줘야 되죠.
Thank you. 그럼 thank you.
근데 남편은 화를 진짜 1년에 한 번 낼까 말까?
아,
아, 잘 안 내는.
제일 많이 내는 게 그만해. 아니면 꽝! 이렇게 문다고.
저런 분들은 문 꽝 닫고도 다시 문 열고 나서 이거 바람이 닫은 거야. 바람 때문에 다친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. 알겠어?
남편도 좀 그래요?
착해서 그래. 아니, 근데 한 번쯤 이렇게 반란을 일으켜도 될 법한데 참는 이유가 있어요?
저는 그냥 싸우기 싫어서 그런 게 좀 있어요.
아, 싸우기 싫어서?
네. 일단 싸우면 또 크게 싸우니까 이제 물건 또 집어 던지고 그런 게 조금.
아.
날아다니는구나.
결혼한 지 얼마 됐어요?
아, 저희는 이제 6년 차예요.
아, 6년 차.
네.
남편분 이혼 생각해봤어요? 이혼 생각해봤어요? 아, 솔직히. 솔직히 지금 말 길게 할 필요 없어, 우리 지금. 예? 지금 뭐 제가 이거 프로그램 좀 해보니까 말 길게 할 필요가 없어요.
어떨 때는 그럴 때도 있어요. 같이 싸우고 싶을 때도 있어요. 왜냐하면 말을 안 하니까. 아, 말 좀 하라고. 왜 말을 안 해? 어? 진짜 답답하다고. 사실 답답해서 화를 가장 많이 내는 것 같아요. 네.
답답해서.
제가 볼 때는 그냥 한 번에 화를 내는 것 같은데.
네.
급발진.
아, 빌드업이 없다.
예, 깡패 같은 성격이 좀 가끔씩 나오긴 하거든요. <laughs> 왜 그런지를 모르는데 갑자기 막 화를 내고 그럴 때가 가끔씩 있어가지고.
왜 눈치를 보세요, 계속.
아니, 이렇게 눈치를 계속 봐야 됩니까? 아, 아내분은 계속 참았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.
아내가 주로 화를 내는 게 지금 상황 때문이 아니고 전 상황에서 계속 쌓여왔다.
오케이. 내가 이것 때문에 화내는 거 아니야.
네, 맞아요.
내가 이거 갖고 말하는 거 아니야, 자기야.
네.
나 여러 번 참았어.
똑같아요.
똑같아?
<laughs>
사실 제가 불안장애 약이랑 ADHD 약을 먹고는 있어요.
아,
약을 먹으니까 좀 남편하고 확실히 좀 덜 싸우게 되더라고요.
아, 좀 덜 예민해지던가요?
정신과 약이 저도 좀 먹어봤는데 사람을 좀 이렇게 해줘요.
네, 맞아요.
나른하게.
그 약을 드시게 된 계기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왜 드셨어요?
제가 직장 다니다가 좀 많이 힘들어서 그 중간에 일을 좀 오래 쉬었었어요. 한 1년 좀 넘게? 그러면서 집에 거의 못 나갔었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나가려고 하니까 사람하고 대화할 때 식은땀이 되게 많이 나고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아직도 고치지 못했는데 사람을 만날 때 눈치를 정말 많이 보고, 네, 그 진짜 친한 친구인데도 그 친구 눈치 보기가 너무 힘들어서 사람을 그냥 잘 안 만나게 되더라고요.
눈치를.
저희 엄마가 저를 혼자 키우셨는데
네.
네.
어렸을 때 근데 그때 굉장히 엄하셨어요. 왜냐 혼자 키우니까 어긋나면 안 되니까 진짜 엄하셔서 제가 뭐 친구들이랑 늦게까지 노는 것도 당연히 안 되고 친구 집에 가서 자는 것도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말하실 때 안 돼! 그냥 딱 이렇게 말을 많이 하셨거든요.
아, 단칼에 그냥 거절하셨구나.
엄하셨구나.
최근에 이런 제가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사람의 뇌는 생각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생존하기 위해서 있다라는 문구를 봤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사람의 뇌가 발달하면서 이게 내가 이게 살아남아야 될 상황인지 위험한 건지를 봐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뭔가 집에 되게 위기가 있어. 그게 돈 문제든 누가 아프든 제일 심한 건 엄마 아빠 싸우는 거든. 그러면 여기에서 정서적으로, 경제적으로, 사회적으로 우리는 불안하니까 당연히 엄마는 더 여기서 딱 그걸 한다고요. 그리고 너 밖에 나가서 아빠 없는 애들이라는 소리 듣게 하지 마. 엄마 그거 절대 용서 못 해. 알았어? 엄마 나 친구네 집에서 파자마 파티, 파자마 소리 하고 자빠졌네. 자빠졌네. 왜냐, 엄마는 이제 울타리를 쳐서 자녀들을 지켜야 되니까. 근데 그때 그 아이는 너무 어렸잖아요. 그때는 엄마가 우주였거든. 그럼 엄마가 그렇게 말하는 게 엄청 무서운 거예요.
근데 재미난 건 내가 남을 인식하는 뇌의 부분이 있고 내가 나를 인식하는 부분이 있대요. 근데 배우자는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그 인식 부위로 나를 인식한대요. 그러니까 남편을 대하는 태도는 내가 누구를 대하는 태도예요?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예요. 근데 이 태도는 어디에서 되게 많이 우리가 배웠냐? 어려서 우리의 부모님이 날 대해준 태도가 있어요. 어려서부터 너무 답답한 상황에 오래 있었어. 나 이 환경은 너무 답답해. 근데 어떻게 엄마한테 내가 대항할 수가 없어.
없죠.
그러니까 과거의 그거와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이 통제가 안 되니까 순간 화가 폭발하는 거예요. 근데 그 화는 이 사람 때문에 난 화가 퍼센테이지가 되게 작아요. 사실 내 그 전에 90%에 내가 쌓아놓은 게 있거든. 그리고는 이 화가 너무 세고 불이 세니까 이게 갑자기 꺼지질 않는 거예요. 그 불이 꺼지지 않는데 남편은 비언어적 언어. 아, 자기야, 뭐 화 좀 풀면 안 돼? 이렇게 했겠죠. 근데 여기선 지금 화가 온도가 너무 높은데 여기 하니까 그냥 들어가 있어. 나오라고 할 때 나와. 진짜 나 어떻게 할지 몰라, 진짜. 이렇게 했어요, 안 했어요?
했습니다.
근데 이제 선생님이 좋은 때가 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거를 인지해버린 거야, 내가. 나 이렇게 하네? 그리고 내가 진짜 남편 좋은 사람인데, 착한 사람이고. 6년 되면 도파민 떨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. 그래도 아내를 그렇게 데리러 가는 거는 이 남자의 성품, 아니면 아내에 대한 사랑, 아니면 두려움.
그거야?
그 세 가지가 아주 <laughs> 믹싱된 것 같아요, 지금. 칵테일 같아. 남편분 이거 몇 대 몇 대 몇이에요? 말해줄 수 있어요, 솔직히?
딱 1대1대1인 것 같아요. <laughs>
지금 웃으면서 대답하는 걸 보니까 두려움이 한 50%는 된다고 봐야 돼요. 지금 웃으면서 1대 1대 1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말하고 바로 아내 얼굴 한 번 더 쳐다봤어요. 자, 이거는 일단 두려움 50. 그리고 성품 25, 아내에 대한 사랑 25. 근데 되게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? 남자는 애정이 없는 여자를 두려워하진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두려움의 근간은 또 애정이에요.
그리고 이 남자의 성품. 제가 보기에 좋은 남자예요. 실은 이런 남자 성향과 아내에 대한 애정이 아니었으면 지금 이런 관계는 벌써 되게 끝이 안 좋게 끝나버렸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아내는 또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. 봐, 봐, 봐. 결국 다 떠나. 나 다 안 돼. 그러면 이게 막 용광로처럼, 용암처럼 폭발하고, 그러면 나의 자신에 대해서 막 이런단 말이에요. 사실 우리가 제일 먼저 케어해 줘야 될 사람은 누구냐? 선생님 안에 있던 너무 오랫동안 참았던 그 아이라고 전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그 아이는 나만 알아요, 이제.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몇 살이었던 것 같아요?
학창 시절 내내 고립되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집이나 이런 데서는 너무 답답하고 항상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아, 누가 좀 와서 좀 꺼내줬으면 좋겠다, 여기서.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래요. 그러면은 갑자기 꺼내주진 못하거든요. 근데 그 아이가 지금 우리 여기 마음에 있어요. 계속 돌아다녀요. 답답한 채로. 그럼 이렇게 한번, 이렇게 그 아이 이렇게 어떻게 사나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렇게. 선생님이.
아유.